당신 어머니가 시골에서 오신다는 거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?
우리 엄마가 남이야. 갑자기 보고 싶다고 오신다는 걸 어떡해?
그 말에 아내는 한숨이 나오는데,
당신 지금 우리 집안 꼴을 좀 봐보라고. 월세도 못 내고 돈 없어서 보일러도 못 고치고 있어. 이 추운데 어머님은 어디서 재울 거야?
괜찮아. 우리 엄마는 그런 거 신경 안 써. 걱정하지 마.
당신은 당신 어머님이니까 괜찮겠지만 나는 이런 모습 보여드리기 싫고 창피해.
당신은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해?
모르겠고 보일러라도 고친 다음에 오시라고 해.
엄마 벌써 버스 타셨대. 난 지금 출근해야 하니까 엄마 오면 잘 모셔.
며느리는 집안 꼴을 보고 한숨이 나오는데요.
엄마 다녀왔습니다.
어서 와요. 당신 좋아하는 소고기 해놨어요.
집을 둘러보고 남편은 당황해하는데,
어머님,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저희 집에서 며칠 더 지내고 가세요. 안방에 따뜻하게 보일러 틀어놨으니까 잠은 거기서 주무시고요. 그리고 내일 남편이 휴가니까 같이 드라이브도 가고 쇼핑도 해요.
우리 아들 차는 언제 산 거니?
남편은 당황해하는데,
어머니, 요즘 저희가 예전보다 수입이 좋아져서 차도 한 대 샀어요.
그래, 정말 다행이구나. 우리 며느리가 똑똑하고 살림도 잘하고 잘 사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 좋구나.
시어머니는 흐뭇해하시지만 사실은 모든 게 거짓말인데,
어머니, 따뜻한 안방에서 좀 쉬세요. 설거지는 저희가 할게요.
잠시 후 남편이 냉장고를 확인하고 놀라는데,
여보, 돈도 없다면서 어떻게 이렇게 많이 샀어?
어머니가 멀리서 힘들게 오셨는데 텅 빈 냉장고를 보여드릴 순 없잖아.
그럼 차랑 보일러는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월세 낼 돈도 없었잖아.
언니한테 사정 얘기하고 차랑 옷이랑 빌려온 거야.
그럼 보일러는?
언니한테 돈도 좀 빌려서 보일러도 고쳤어.
당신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? 엄마한테 우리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면 되잖아. 그런다고 엄마가 우리를 싫어하겠어?
당연히 싫어하시지 않겠지. 근데 어렵게 사는 모습 보면 가슴 아파하실 거잖아. 어머님은 우리가 고생하는 걸 보고 싶지 않으실 거 아니야. 자식이 힘들어하면 부모님이 더 힘드신 거야. 여보, 우리 부모님한테 더 이상 이런 모습 보여드리지 않도록 더 열심히 살자. 나도 내일 당장 식당 알바 자리라도 알아볼게.
어머님이 가슴 아파하실까봐 선의의 거짓말을 한 며느리가 기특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